그리고 원금이 감면되더라도 개인회생을 진행했을 때보다는 그 감면폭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채권자들인 금융기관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에 대해서 정말 많이 질문을 받습니다. 그런데 저희 입장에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개인회생을 안 좋게 말씀을 드릴 경우에 너희들 영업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들을까봐 조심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저희가 상담을 진행을 할 때 의뢰인분들의 현재 상황을 파악을 하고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을 비교를 해서 의뢰인분들에게 더 유리한 제도를 추천해 드릴 겁니다. 절대 워크아웃이 유리함에도 불구하고 개인회생을 추천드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점을 약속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아는 대로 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의 가장 기본적인 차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워크아웃은 3개월 이상 채무를 연체하셔야 가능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가장 먼저 드리는 이유는 보통 의뢰인들께서 가장 두려워하시는 것이 채권 추심이기 때문입니다. 전화오고 직장에 찾아오고 이런 것들 당연히 어려워하시는데요. 이러한 채권 추심을 피하기 위해서는 개인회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개인회생은 연체 전이라도 미리 진행하실 수 있고 중지명령, 금지명령을 통해서 채권 추심을 방어하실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최근 6개월 내 신규 채무가 총 채무액의 30%를 초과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 6개월 내에 많은 빚을 지게 되셨다면 워크아웃이 아니라 신용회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3개월 이상 연체를 하지 않으셨거나 최근 6개월 내에 신규 채무가 총 채무액의 30%를 초과하시는 분들은 워크아웃 대상이 되지를 않으니까 먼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워크아웃은 가능한 채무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를 설명드리려면 개인회생과 워크아웃 제도 그 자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요. 개인회생 및 개인파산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법원에서 진행되는 절차입니다. 따라서 채권자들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법에서 정한 요건을 만족시키면 채권자들의 동의 유무와는 상관없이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반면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가 시행하고 있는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근거하고 있는 법률이 있지는 않고요. 신용회복위원회는 금융기관들이 협약에 의해 설립한 협의체입니다. 따라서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은 채무자와 채권자인 금융기관들의 협의에 의해서 진행되는 겁니다. 즉, 채권자인 금융기관들의 동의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워크아웃은 협약에 가입되어 있는 금융회사들에 대한 채무만 가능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협약가입 금융기관들의 리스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6,282개의 금융기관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은행, 보험, 카드사, 캐피탈사, 대부업체 등이 가입되어 있는데요. 이 리스트에 있는 협약가입 금융기관들에 대한 채무만 워크아웃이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개인에 대한 채무, 휴대폰 요금, 협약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소규모 대부업체들에 대한 채무는 워크아웃이 불가능한 겁니다. 반면 개인회생은 세금이나 임금 등 공익채권이 아니면 다 진행 가능하겠습니다. 네 번째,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요. 개인회생과 워크아웃 중 어느 제도를 이용해야 더 많은 채무를 감면받을 수 있냐라는 문제입니다. 워크아웃의 경우 채권자, 즉 금융기관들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따라서 보통 이자는 많이 감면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원금이 아주 큰 폭으로 감면되는 경우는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금이 감면되더라도 개인회생을 진행했을 때보다는 그 감면폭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채권자들인 금융기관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워크아웃도 큰 폭으로 감면이 될 수 있습니다. 최대 70%까지 감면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큰 폭으로 감면이 되는 경우는 아주 오래된 채무이거나 또는 취약계층인 경우이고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자만 감면되거나 원금의 일부만 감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워크아웃은 8년이고 최장 10년까지 갖게 됩니다. 개인회생은 3년에서 5년이죠. 짧고 굵게 갖길 원하신다면 개인회생을, 길고 가늘게 갖길 원하신다면 워크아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비용 차이입니다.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워크아웃은 5만원 정도의 비용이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반면 개인회생은 변호사나 법무사 사무실에 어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죠. 대신 개인회생은 사안에 따라서 큰 폭의 채무 탕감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것까지 포함해서 현명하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개인회생은 개인회생 나름의 장점과 특성이 있고 워크아웃 역시 나름의 장점과 특성이 있습니다. 본인이 판단하시기가 정 어려우시다면 전화 주셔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의뢰인들별로 특별히 요구하시는 사항이 있으세요. 그 요구사항에 맞게 상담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의뢰인들에게 가장 유리한 제도를 추천해 드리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다 말씀드렸습니다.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